또 이거야?
Nope.
어?
Nope.
어?
공겜 속의 공겜 온.
뭐야? 방해하지 마라!
유니 오늘 안에 못 깰 거 미안한다.
Nope.
어?
Nope.
뭐냐? 뭐?
이 게임 최대의 난제 퍼즐 입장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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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. 오! 어! 어! 다음에는 어떡함? 어? 다음, 어? 여기 갈 수 있는데? 잠깐만. 어?
그래서 니가 뭔데 키키으.
신께서 씌었는다는 게 사실이었구나.
어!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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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퍼즐이 안 풀린다면 혹시 피지컬이 부족한 건 아닌지 확인해보세요.
엔딩 성공.
아니, 이렇게 하는 거 아니, 아, 아, 아니었어요, 혹시?
매번 해본 게.
조그마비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